그동안 한결 같았던 것처럼 남은 수많은 날들도 변하지 않겠습니다. 상대방의 입장부터 헤아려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겠습니다. 서로의 역할을 나누기보다 서로를 도우며 살아가겠습니다. 둘이 하나 되어 걷기보다 같은 방향으로 걸으며 나 자신을 잃지 않겠습니다. 서로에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 서로의 세계를 공유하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날개를 달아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바라기보다 먼저 줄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전하고 사소한 것에도 미안함을 표현하겠습니다. 상투적일지 모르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서로 사랑하겠습니다. 굳은 날도, 힘든 날도 우리가 함께 할수 있음을 축복으로 여기겠습니다. 사랑을 잃지 않으며 결혼 생활에 낭만을 담겠습니다. 서로에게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는 것으로 남은 삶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약속이, 약속이 시간과 함께, 함께 날가가지, 날가가지 않도록 굳게, 굳게 맹세합니다. 맹세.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축복의 마음들에 평생 감사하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2023년 5월 7일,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는 신랑 한상인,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는 신부 조현선. <laughs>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ver you you'll be like heaven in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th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that I found you, stay.